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작가 알랭 드 보통은 모든 독자는 자기가 읽은 책의 저자다 라고 말했는데요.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. 각각의 독자가 살아온 인생은 모두 다릅니다. 그래서 같은 책을 읽고 모여 이야기를 나누면 정말 생각지도 못한 시각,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삶과 선택에 대한 해석이 끝도 없이 오고 갑니다. 그래서 저는 책 모임을 참 좋아하고 삼 년째 독서 모임을 직접 운영하고 있답니다. 오늘은 제가 독서 모임을 왜 푹 빠졌는지, 책 그리고 채널을 왜 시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독서 모임에 처음 나간 것은 이천이십이 년 가을이었습니다. 코로나십구 때문에 오랜 시간 오프라인 모임이 금지됐었는데요. 그때부터는 조심스럽게 직접 만나서 하는 활동이 시작되던 시기였습니다. 저는 원래부터 책을 혼자 읽고 생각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긴 단절의 시간 때문이었는지 아마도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무심코 나갔던 것 같습니다. 그 무심코 내딘 첫 참석이 혼자만의 독서 생활을 확 바꿔버렸습니다. 사실 저는 독서 모임에서 같은 책을 읽고 모였으니 모두 같은 이야기와 결론을 내리며 우리가 책을 잘 읽었어. 완벽하게 이해했군. 이라며 헤어질 거라 생각했거든요. 근데 책에 대한 첫 토론부터 너무 신기했습니다. 각기 살아온 삶의 근거에 소설 속 인물들의 선택, 그리고 그 인물에 대한 감상이 오고 갔는데 나는 분명히 그 상황, 그 인물에 대해 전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참석자분의 말에 공감이 가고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분의 말에 열심히 고개를 끄덕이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. 나의 삶이라는 오로지 하나의 안경으로만 책을 이해했던 제 손에 열 배, 백 배 확대해서 볼 수 있는 현미경, 그리고 멀리서 볼 수 있는 망원경이 주어진 기분이었습니다. 독서 모임을 통해서 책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갖게 된 것이죠.
그때부터 독서 모임의 매력에 푹 빠져서 이십이 년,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독서토론 아카데미와 심화과정을 수료했고 도서관에서 주최하는 독서 모임에 대한 강좌도 찾아가서 듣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참석자만으로는 성에 차지 않아서 제가 직접 기획하는 독서 모임을 만들고 운영했습니다. 그렇게 삼 년 동안 꾸준히 매달 한 권의 책을 읽고 모여서 책에 대해 두 시간 동안 토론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책 모임 하기 좋은 책을 고르고 심도 있는 질문을 만들며 매끄러운 진행을 위한 다양한 강좌를 들으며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. 책 모임을 통해 더 많은 책 친구를 만들고 싶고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거든요. 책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같은 이유에서 시작했습니다. 더 다양한 사람, 더 좋은 사람과 책을 읽고 신나게 이야기하고 싶다. 책을 같이 읽고 서로의 생각과 삶을 마음껏 나누는 건강하고 건전한 관계를 맺고 싶다. 이런 바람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. 어서 오세요. 그리고 저랑 같이 책 이야기를 나눠요. 책 그리고에서 좋은 책 그리고 당신을 만나고 싶습니다.